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3분 메이크업을 해보겠습니다. 3분 시작. 진짜 오늘은 그냥 대충 할 거예요. 왜냐면 제가 진짜 3분 안에 해야 되는 게 아, 양이 너무 많다. 퍼프, 퍼프, 퍼프. 아, 나 먹고 난리 났네. 괜찮아. 몇 시냐? 지금 3분 안에 해야 되는 게 지금 27분이거든요. 30분까지 강아지를 뭐지? 강아지 샵에 데리고 와서 맡겨야 돼요. 제 강아지 이발하거든요, 오늘. 진짜, 아, 피곤해 죽겠네. 감기 걸려가지고 자다가 일어났어요. 아, 계속 잠이 일어나. 자, 이렇게 대충 하고 그냥 어차피 나가는 거니까 대충. 그리고 코코넛, 해변에서 코코넛. 음영. 그리고 병원도 가야 돼요. 아, 은근 할 일이 많아. 벌써 1분 20초, 20초인가? 몰라. 그냥 막 해요. 그리고 제가 새로 산 시나몬 로즈색으로 할 건 다 합니다. 시나몬 로즈색으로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해주고, 그리고 눈썹은 다 대충. 제가 무슨 연예인 눈썹 따라한다고, 연예인 메이크업 한다고, 연예인 눈썹을 따라하려고, 뭐지? 눈썹을 이상하게 깎았어요. 근데 진짜 이상한 것 같아. 이렇게 하고 애교살도 눈손으로 하고 아이라인도 거울 안 볼래. 뭔가 보기 무서워. 그리고 입술. 투명 마스카라. 끝났다. 그냥 노잼이네. 아, 너무 노잼인데. 아, 볼까요? 아, 너무 이상해. 그냥 바로 동네 나갈 수 있을 정도만 된 것 같아요. 왼쪽 눈도 이렇게. 아, 얼굴이 부었어. 아, 이놈의 감기. 그럼 3분 메이크업 끝났습니다. 바로 강아지 데리고 강아지 샵에 가서 강아지 맡기고 그리고 병원을 가고 여기 왼쪽 눈 그리고 오른쪽 눈 이만큼 됐죠? 입술도 그냥 보통으로 다 잘 됐고 피부도 좀 촉촉하게 잘 먹은 것 같아요. 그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